방은 약간 좀 작아요. 딱 침대 들어가면 끝이 같고, 여기는 이제 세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욕실. 욕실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음. 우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는 꾸꾸티비의 꾸꾸입니다. 제가요 요즘에 딱 하나 이유 때문에 영상 하나도 못 올렸고, 그게 바로 데이터가 없었어요. 슬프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취업 관련된 거는 가-, 가능하면 제가 상담으로만 이제 받을 거고, 따로 영상은 더 이상 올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많은 관심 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은 언제나 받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번 영상 제목을 보고 오셨을 텐데 드디어 제가 집이 이사 가는 날을 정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어떠한 집에, 어, 이사를 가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현관문에서 나오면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변기가 있고 그 옆에 약간 칸이 있고, 이 위에도 휴지나 이런 거 놔둘 수 있고, 약간 볼일을 볼 때 제 휴대품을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좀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제가 잘 수 있는 베드룸이 있는데, 이렇게 당연히 옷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집이 있는데 위에 약간 선바지 같은 게 있죠. 저 위에다가 뭘 놔둘지, 아, 아마 노트북 같은 거 놔두고 평소에 편하게 쓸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뭐 옷걸이를 걸 수 있지만 방은 약간 좀 작아요. 딱 침대 들어가면 끝이 같고, 여기는 이제 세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욕실. 욕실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음. 그리고 여기에 간단하게 있는 키친인데, 어, 키친도 되게 새 거가, 새 걸로 돼 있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 이거 아이에이치가 아니라 가스 버너가 나오는 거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근데 이게 거실인데 약간 여기가 베란다식으로 되어 있는 곳이에요. 여기 밖에 나갈 수 있는데 뭐 흡연자 친구가 오면은 흡연시키고 에어컨이 있고 이런 방입니다. 어떤가요? 제가 이제 좀 영상을 좀 더 길게 찍었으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보기 쉽고 저도 쉽게 설명할 수 있었겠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좀 멈춰서 봐주세요. 제가 그거를 생각을 잘 못하고 영상을 찍어버렸네요. 그래도 어, 현재로선 제 머릿속에는 앞으로 어떻게 꾸며서 해야 될지는 다 구비, 그 이미 상상도 머릿속에 있고요. 음, 앞으로는 이번 영상 다음 영상은 바로 내년 일월 달쯤엔 이미 이사를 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때 좋은 조명 아래에서 영상을 찍어서 여러 여러분들에게 제 생활을 알려드리는, 그리고 일본 쪽의 팁을 공개할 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번 영상으로 끝을 내기로 하고요. 아, 참고로 제 이사 날짜는 <laughs> 크리스마스입니다. 한국에 제가 일본 이, 시, 십이월 이십육일에 한국에 들어가는데 그 전날에 후딱 이사를 끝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은 <clears throat> 제가 이사를 끝내고 집을 어떻게 꾸몄는지, 그리고 이사 비용은 총 얼마가 들었는지, 가전 가구는 얼마를 들였는지에 관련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